1. 몇 명씩 무리를 지어 다니거나 함께 일을 하는 모양. 3, 3, 5. 2석 3석 3 5 도 5 도. 2. 10 가운데 8이나 9. 10중 8 9. 10 가운데 중 8 8 9 9. 3. 사람으로 산과 바다를 이룰 만큼 사람이 많다는 뜻. 인산인해. 사람인 매산 사람인 바다해. 4. 묻는 말에 대하여 아주 딴판의 소리로 대답함. 동문서답. 동엽동 물을 문 선엽서 대답답. 5. 곤란할 때는 주저하지 말고 도망가는 것이 가장 좋다. 36개. 석 3 10 6 6 3개. 6. 여러가지 사물이 모두 차이가 있고 구별이 있음. 천차만별. 1천천 달을 차 1만만 나눌 별. 7. 꼭 죽을 고비에서 살아남. 941생. 9구 죽을 사한일 날생. 8. 세 칸짜리 초가집이라는 뜻으로 작고 보잘것없는 집. 삼간초가. 이석 3 사이간 풀초집가. 9. 생각, 성질, 처지 등이 어느 면에서 한 가지로 서로 통함. 일맥상통. 한일 줄기 맥 서로 상 통할통. 10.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 정해 일을 쉽고 편리하게 치를 수 있는 수단. 임시방편. 이말 임 때시 모방 편할편.